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절이 좀 생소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목사님들이 여기에 대하여 설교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이것이 무엇을 주제로 하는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아, 저는 신학대학원을 다니면서부터 어, 책을 사모으는 것을 어, 참 어떻게 보면 어, 돈만 생기면 책을 사모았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정말 많은 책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찾아보면 거의 내용에 대한 자료가 없습니다. 많은 주석들을 찾아보지만 여기에 대한 내용이 일치하지 않고 각각 다 의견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지난번 사사기 말씀을 통하여서 기드온은 승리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저버렸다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자신이 승리를 거두었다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삼백 용사만 데리고 있으라 했는데, 기드온이 자신이 이기고 있으니까 승리에 도취되어서 다른 지파들을 끌어들이고 승리 이후에는 왕이 아니라 하면서 실상은 제왕의 생활 방식을 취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에봇을 자기 집에 두어 마치 본인이 하나님을 대리하는 것처럼 제사장직의 역할도 하였습니다. 그는 거대한 부를 취하고 자기를 위해 많은 후실을 두었고 칠십 명의 아들을 두었으며 또한 첩을 두었고 그 첩 중에는 세겜에 있는 첩이 있었는데 그녀가 낳은 아들이 바로 오늘 본문의 아비멜렉입니다. 기드온이 죽은 후에 그의 아내들에게서 난 아들들이 모여서 어떤 어, 원로회 연합정부 형태의 통치기구를 구성합니다. 그런데 첩의 자식이라 아비멜렉은 여기에 넣어줄 수 없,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자신의 어머니 쪽 친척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소문을 퍼뜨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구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이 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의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아비멜렉이 권력의 중심을 앉으, 권력의 중심에 앉으면 아무래도 가까운 친척이 좋겠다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권좌에 앉으면 제자들도 한 명은 좌편에 한 명은 우편에 앉을, 앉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 것처럼 이 세겜 사람들도 아비멜렉이 나라의, 나라의 정사와 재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아들들을 높이 둘 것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비멜렉의 계획은 성공적입니다. 그들은 바알 브릿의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내어 아비멜렉에게 주었고, 아비멜렉은 이 돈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신을 따르게 하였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이미 바알 브릿을 섬기며 이방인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이 방탕한 사람들과 함께 오브라에 있는 아버지 집으로 가서 예순아홉 명의 의붓 형제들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세겜 사람들은 그를 왕으로 세웁니다. 여러분, 세겜 사람들이 지금 자식, 자기들의 이익을 위하여 왕을 세운 겁니다. 기드온의 막내인 요담은 아비멜렉의 암살로부터 숨어 그 학살을 피했습니다. 그는 대관식 날까지 주목을 끌지 않기 위해서 숨었습니다. 군중들이 조용해지고 아비멜렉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요담은 마치 그들 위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림, 그리심산 위에서 외칩니다. 그 외치는 내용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여러분, 세겜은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있는 골짜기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여러분, 세겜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여호수아가 그리심산의 축복과 에발산의 저주를 말한 곳이 바로 이 세겜입니다. 바로 요담이 말하고 있는 그곳에서 여호수아가 마지막 언약을 다시 한 번 더 확신시키는 곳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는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어보셨지요? 바로 요담이 외치는 그곳에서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긴다라고 언약을 맺었던 곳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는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화답하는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맹세했습니다. 하나님만이 그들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저버릴 때에 너희가 어떠한 저주를 받을 것인지를 성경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곳에서 이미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만족을 위하여 자기에게 가까운 인맥을 통하여서 자기들이 더 나은 무언가를 얻고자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요담은 비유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나무들이 자기들 중에서 왕을 삼으려고 결심합니다. 그래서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나무에게 다가갑니다. 올리브나무, 감람나무지요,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들은 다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수행하여야 할 더 중요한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시나무는 이 제안에 관심을 가지고 말하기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왕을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 하지 않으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읽은 본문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들은 사람들은 농부이었으므로 이 비유의 메시지를 빨리 이해했을 것입니다. 가시나무는 불을 떼기 위한 재료로 사용되지 절대 그 그늘에 쉼터를 제공해 주지는 않습니다. 가시나무는 잎이 없습니다. 잎이 가시로 태화되어서 그렇게 있는 나무입니다.
잎이 있어도 작은 잎들이 조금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가시나무 아래에서 쉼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은 매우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이 가시나무는 그들에게 상처를 줄 뿐 아니라 불을 붙일 것이고 결국 그들을 태울 것이다 라는 저주를 말한 것입니다. 여기에 요담은 한 가지 더 다른 사실을 덧붙입니다. 그것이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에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리라 하고. 여러분, 요담이 저주의 말을 합니다. 요담이 무슨 신앙이 있고 그가 놀라운 선지자라서 이러한 저주를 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억한 심정에 그 말을 뱉었을 것입니다. 세겜 사람들은 실제 명예롭게 행동하지도 않았고 요담은 그들에게 아비멜렉과 같은 무자비한 살인자의 지배 아래 자신들을 가져가는 그 결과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요담의 경고를 듣지 않고 아비멜렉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아비멜렉이 왕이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이 그들을 다스리게 되겠지요. 그런데 실제로 그들을 다스리고 그들을 지배하는 분은 더 위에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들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노룩패스입니다. 쳐다보지도 않고 지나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그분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왕이시고 그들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그들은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 가운데 간섭하고 있습니다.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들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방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을 보내어 그들이 서로 배신하게 만듭니다. 아비멜렉만 하나님께서 벌하신 것이 아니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그의 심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기자의 기자는 의심할 것 없이 이스라엘 역사의 이 비극적인 사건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갈등을 일으키십니다. 세겜 사람들은 언덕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약탈하게 하여 아비멜렉의 통치를 불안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때에 가알이라는 사람이 세겜에 도착합니다. 가알은 세겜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그의 영향력을 아비멜렉에 대하여 불만족한 감정을 자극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가 반란을 꾀하는 말을 하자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스불이 사자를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가 세겜 사람들을 충동하여 대적하게 하는 것을 말하고 아비멜렉의 군사들을 동원하여 반역을 진압할 것을 충고합니다. 여러분, 이 방백 스불은 또 세겜 사람들의 방백이지만 세겜 사람들을 위하지 않습니다. 세겜 사람들이 죽든지 말든지 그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에게 붙어서 그에게 잘 보이는 것을 원했습니다.
군사들은 밤에, 군사들을 밤에 밭에 매복시켰다가 아침 해뜰 때에 아비멜렉이 일찍이 일어나 가알과 그를 쫓는 백성들을 공격하게 합니다. 그 결과 가알은 아비멜렉의 군사에 의해 진압되고 세겜에서 쫓겨나갔고, 다음 날 백성이 밭으로 일하러 나오자 아비멜렉은 이들을 도륙했습니다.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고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렸습니다. 그 성으로부터 도망하여 망대 안으로 숨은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아비멜렉이 듣자 그는 나무를 해다가 거기에 불을 놓아 거기에서 남녀 일천 명가량을 다시 죽입니다. 세겜 사람들에게 승리를 거둔 후 아비멜렉은 이웃 마을 더베스도 공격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가 더베스에 진치고 그곳을 취하자 모두 성중에 있는 사람들이 역시 견고한 망대로 피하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그가 먼저 사용했던 똑같은 방법으로 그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 가지들을 베어다가 망대 밑에 쌓아놓고 불을 붙이려고 합니다. 그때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위에서 떨어뜨리자 그의 두개골이 깨어집니다. 아비멜렉은 여인에게 죽었다는 불명예를 원치 않아서 자기의 병기 잡은 소년을 불러 칼을 빼어 자기의 목숨을 끊게 합니다. 여러분, 요담의 저주가 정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다른 이에게 피를 흘리게 한 어떠한 행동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며 불의를 벌하지 않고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심판할 때에 의를 의로 행하실 것이요 모든 것을 물으실 것입니다. 사사기 구 장 오십육 절 오십칠 절은 다시 한 번 더 그것을 말합니다. 오십육 절 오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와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여러분, 아비멜렉이 사사일까요? 성경은 사사로 기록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 참 어려운 사건 몇이 있는데 그 사건 중에 하나가 이 아비멜렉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어떤 결론을 찾아야 할까요? 우리가 사사기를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이 본문을 피해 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사사기를 통하여 주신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사기는 유명한 위인의, 위인들을, 위인들에 대하여 기록한 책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을 사용하셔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사사기에 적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사들에게 배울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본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못난이 대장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이 취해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과 자신의 아들이 왕이 되지 않겠다고 했지만 사실 그는 왕처럼 살았고 나의 아버지는 왕이라는 뜻의 아비멜렉의 이름을 허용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이유는 자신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왕으로 삼고 그에게 순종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보호하고 자신들이 하는 일을 보장, 보장해주며 자신의 이익과 기득권이 될 만한 그러한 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위의 본문은 한 장면을 기억나게 합니다. 몇 세기 후에 대제사장들과 그의 군중들은 빌라도 앞에 서서 말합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그들은 자신들을 지배하는 가이사로부터 해방되게 하는 메시아를 갈망했는데 이제는 진짜 메시아를 죽이기 위하여 가이사만이 자기들의 왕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참되신 하나님을 거절했을 때에 그들은 절대 자유를 누릴 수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사탄의 지배 아래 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들이 참된 메시아를 거부했을까요? 그들이 처음 예수님을 죄인으로 지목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결케 하신 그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의 돈을 유대인의 돈으로 바꾸어 주면 환전세를 거둘 수 있었고, 성전에서 장사하게 하여 자기의 유익을 구할 수 있었고, 또 짐승들을 팔아서 그 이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이 잘되고 그들이 얻는 유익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환전상의 상을 뒤집어 엎으시고 채찍을 만들어 짐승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원하지 않은 겁니다. 나에게 무조건 잘했다라고 얘기해주고 나의 이익을 보장해주고 나를 축복해주는 그러한 왕을 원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그분은 절대 우리의 소욕을 들어주지 않으실 겁니다. 그분은 내가 하는 일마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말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분은 나의 소욕을 거스릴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소욕으로 가야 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늘 그스려 싸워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택해야 합니다. 누가 우리의 왕인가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는 이들은 늘 마음에 찔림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릇 행하려 할 때마다 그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꾸짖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한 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사사기는 너희는 누구를 왕으로 요구하는가 하는 질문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하나님께 복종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따라야 할 의무입니다. 여러분, 나의 만족과 나의 형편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싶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 기만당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는 업신여김을 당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뜻대로 움직이는 분이 아니라 그의 뜻을 우리에게 이루시기를 강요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목사가 어떤 사람이기를 원합니까? 무조건 여러분을 축복하고 안수하고 복을 빌어주는 자가 진정한 지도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아가지 못할 때 그것을 이야기해 줄 수 있고, 잘못된 길로 우리가 방향을 전할 때, 정할 때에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바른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친척도 되어주지 않을 것이고 또 아비멜렉과 같이 어떤 계략도 꾸밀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말씀을 드립니까? 신앙은 목사에게 잘하고 목사에게 인정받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목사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진짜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의 입장에서도 똑같습니다. 저에게 잘하는 성도보다 믿음 생활을 바로 하고 하나님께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는 성도가 진짜 성도이며 이쁜 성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진정한 왕을 모셔야 합니다. 그 왕은 우리의 소욕을 채워주려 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소욕을 우리에게 말하며 그의 뜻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라고 말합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그분이 다스리고 통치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세겜에서 맺었던 언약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